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자체가 자신의 기쁨이자 면류관이자 행복이다 라고 고백했었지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이라고 하는 수식어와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계속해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삶에 관한 이야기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1절부터 보면요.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우리는 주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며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할 것인지를 우리에게서 배운 대로 하고 있으니 더욱 그렇게 하십시오. 너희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지 나를 통해 배웠으니, 우리를 통해 배웠으니 더욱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는 아내를 어떻게 존중하고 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색욕에 빠지지 않는 것, 교우들을 대하는 방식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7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더러움에 빠져 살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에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고 그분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며 상대방들, 서로 인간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서로를 존중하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쫓아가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거룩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 삶의 과정을 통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거룩해지는 삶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자로서 담대하게 거룩함을 향하여 우리가 함께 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과 내 욕망을 이루는 교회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그분의 가치를 따라서 진짜 거룩함에 이르도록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교회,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함에 이르도록 애쓰는 우리가 아니라 거룩해졌으니 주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